이거 맞나? 이 노래 맞아요? 잠깐, 내가 근데 이거 노래 잘 몰라. 이거 맞나? 요리 보고 저리 봐도 흠 알 수 없는 둘리 둘리 빙하 타고 내려와 친구를 만났지만 1억 년 전 옛날이 너무나 그리워. 보고픈 신관 찾아 모두 함께 떠나자. 하하하하. 높잖아. 높아. 귀여운 아기 공룡 호이 호이 둘리는 초능력 내 친구. 귀여운 아기 공룡 호이 호이 둘리는 초능력 내 친구. 어쩌다 이걸 하게 됐지? 나는 어쩌다 이걸 하게 됐지? 음. 자, 2절을 몰라요. <laughs> 1절만 할게, 오늘.